자, 그동안 우리나라는 성폭행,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성폭행, 그리고 막 근친상간, 근친 성폭력 문제, 이런 걸 굉장히 입으로 꺼내는 걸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시대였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된 계기가 된 사건이었어. 사실 이 사건은 근친 성폭력의 빙산의 일각일 뿐이기는 해요. 한국 성폭력 상담소가 1991년에 개소한 이후에 1992년 사건 당시까지 1년 동안 접한 상담 사례의 30%가 어린이 성폭력 사건이었어. 30%나. 그리고 이 30% 중에서 강간 사건 중에 근친강간, 가족한테 강간이 당한 게 30% 중에 20%나 된 거야. 그 90년대에도, 91년, 92년대에도. 아, 진짜 내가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진짜. 자, 그러나 법정과 세간에서는 이 사건을 김보은 양도 사실 즐긴 게 아닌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좋은 사람도 있고 정말 이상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야, 12년 동안 걔가 무슨 성폭행을 당했겠어? 걔도 은근 즐긴 거 아니야? 그러다가 지금 애인 생겨가지고 변심한 거잖아. 어? 그 아빠가 너무 질척거리니까. 이러면서 불륜 사건을 뭐라고 해요? 아까 그 여성분의 인터뷰 봤죠? 명예훼손 막 이런 분위기로 몰고 갔었다. 그 사람이 말한 게 이거예요. 그리고 어린이 근친 성폭력 피해자가 성적 유희를 막 즐겼다고. 아기 때는 몰랐겠지만 커가면서 약간 아버지랑 같이 즐긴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신고도 없이 십몇 년 동안 혼자 끙끙 앓았다고 말할 수 있나? 이해가 좀 안 되네. 라면서 이런 천박하고 진짜 싸구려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생겨났어요. 그리고 실제 법정에서도 검사는 그녀에게 굉장히 모욕감을 주는 얘기들을 많이 했대요. 2심 재판 과정에서 어떤 검사는요, 김보은 씨의 신문 과정에서 이런 질문을 해요. 김보은 씨, 아버지가 그랬을 때 기분이 어떠셨죠?
라면서 이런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 검사의 의도는 성폭행이 아니라 상간, 근친 상간이다. 근친 상간은 여러분 뭐냐면 폭행을 당한 게 아니라 둘이 합의하에 이루어진 걸 근친 상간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성폭행이 아닌 상간일 가능성을 막 검사가 막 이렇게 찾으려고 하는 거지. 그러면서 완전 이 피해자 김보은 씨를 가해자인 것처럼 몰아가려는 그런 게 있었대요. 자, 그리고 김진관 씨한테 신문할 때는 이렇게 말도 했대. 피고인, 어떻게 이런 사실을 알고도 이런 여자를 계속 좋아할 수 있었죠? 아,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하네요. 라면서 그때 당시만 해도 여자가 순결을 잃으면 안 돼! 막 이런 게 엄청 심할 때였어. 여자는 순결을 잃으면 다 잃는 거다. 약간 좀 이런 약간 그런 시대였단 말이야. 검사가 이런 말을 한 거야. 어떻게 이런 사실을 알고도 그렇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여자를 계속 좋아할 수 있었죠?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네요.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 이야, 진짜. 내가 조사하면서 진짜 빡이셔가지고. 그리고 폭력과 강간, 그리고 살해 위협 속에서도 이게 그 김보은 씨는 꾹 참았던 이유가 엄마이기 때문에도 있어. 엄마 나는 괜찮아. 엄마 나는 괜찮아. 엄마 울지 마. 라면서 그런 끔찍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엄마를 감싸왔던 김보은 씨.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선들은 고스란히 이제 엄마에게 비난이 쏟아지기 시작해요. 자, 엄마에게 모든 비난이 쏟아지기 시작해. 자, 그 당시에 이 사건 항소했던 변호사님, 너무 좋은 분이시지? 그 변호사님, 이 사건을 직접 맡았던 그 변호사님의 인터뷰 장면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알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 심리학자 김광일 박사의 우리 감정에도 나와 있는데, 정신적으로 분열 증세에 빠져 있고 그 수많은 공포와 폭력에 시달린 사람으로서 순응하는 인간형이 돼버린다. 의붓 아버지의 저항할 수 없는 그러한 정신적 증세를 겪는다. 이렇게 감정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지. 엄마도 너무나 긴 시간 동안 아빠의 폭력과 폭언에 시달렸던 사람이었던 거야. 근데 사람이 있잖아. 한번 이렇게 했을 때 반항을 해가지고 계속 너무 심한 폭행과 폭언을 당하잖아? 그럼 이 사람이 내가 이렇게 해봤자 어차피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내가 이렇게 신고해봤자 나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난 그냥 평생 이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야. 아, 그래, 나는 엄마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야. 그냥 이렇게 사는 꼭두각시야.
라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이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뭘 반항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없어지는 거야. 자, 재판 내내 공동대책위원회는 여성이 인간이 아니라 함부로 지배하거나 통제할 수 있는 성적 대상이라는 환상을 가능하게 하는 이런 남성 중심적인 이런 생각이 이들을 살인으로 내몬 주범입니다 라면서 이제 막 흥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성폭력 피해, 이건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성폭력 피해자를 좀 성적으로 더럽혀진 여자라고 그렇게 명명하면서 약간 자꾸 숨어, 숨어, 괜찮아, 아무도 몰라야 돼, 숨어, 약간 이렇게 하게 하는 우리나라, 우리 사회의 약간 좀 부도덕성도 이들을 이런 살인을 하게 만든 공범이라고 하면서 목소리를 높여서 외쳤죠. 근데 그게 맞는 말인 거지. 우리나라도 아직까지도 나는 이 영화를 봤는데 그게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랬어. 근데 경찰이 그런 말을 해. 스키니진 입었잖아요. 스키니진 입었는데 어떻게 강간당했어요? 약간 이런 대사가 나오거든요. 피해자가 갔는데 스키니진을 입었는데 <laughs> 어떻게 강간을 당하냐면서 그런 경찰이 그런 대사가 있었는데 난 그거 보고 너무 소름이 끼쳤어요. 치마를 입어가지고 치마를 입은 게 성폭행 당하는 여자 죄, 밤늦게 돌아다닌 죄, 쩍 붙는 옷을 입고 노출을 한 옷을 입은 여성의 죄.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여자도 사람이고 자기가 자신을 꾸밀 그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가해자보다 피해자가 잘못했다는, 피해자는 숨겨야 된다는 이런 마인드인 이런 게 너무, 너무 이게 좀 제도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사건은요, 그 당시만 해도 굉장히 남아 선호주의 사상이 좀 강력했던 때였어요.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약간 이런 이미지가 아직까지 있었던 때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 남성 중심적인 법, 제도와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된 게 바로 이 사건으로 인해서였던 것 같아. 자, 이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수많은 근친 성폭력 피해자들이 상담소 문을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 내용 역시 충주에서 발생한 사건에 버금가는 피해자들로 가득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건이 일어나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가지고 사실 저도 성폭행을 당했는데요 라면서 용기를 내서 이제 막 상담을 하기 시작해. 근데 이것만큼 심각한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야.
자, 근친 성폭력 사건은요, 여러분, 우리 사회에 굉장히 일상적으로 존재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모를 뿐이야. 자, 이 사건의 굉장히 가장 큰 쟁점이 뭐였냐면 이들의 행위가 정당방위인가 아닌가 하는 문제였어. 왜 12년 동안이나 성폭행을 당하면서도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냐라는 거였던 거지. 그런데 생각해봐. 그녀는 9살 때부터 아빠한테 성폭행을 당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자기 인생의 절반 이상을 쭉 그런 끔찍한 생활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녀는 굉장히 위축되어 있었고, 그리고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외부에 노출되기 어려운 가정사를 그 어린 아이가 말할 수가 없었어. 그리고 커가면서 더더욱 아빠의 공포심이 점점 점점 커졌고, 그리고 가정이라는 사적인 공간에서 절대적인 위치에 있는 이 아빠로부터 점점 강도 높은 성폭행과 위협을 받으면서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하지 못했던 거지. 자, 권력을 일단 등에 업은 가해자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판단도 있었고, 그리고 가해자 본인에게 그만해달라고 간청하고 애원해봤지만 그때마다 돌아오는 건 다 죽여버리겠다는 아빠의 협박뿐이었기 때문이죠. 자, 김보은 씨와 김진관 씨의 사진입니다. 자, 김보은 씨는 잡혀갈 때부터 계속 그런 말을 했어요. 저 때문에 진관이가, 제가 벌을 받을게요. 진관이는 아무 잘못 없어요. 제발 진관이를 선처해주세요. 다 저 때문이에요. 제가 죽였어요. 제가 했어요. 자신 때문에 벌을 받게 된 남자친구를 계속 선처해달라며 빌었대요. 자, 반대로 진관 씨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한 행동은 보은이의 의붓 아버지를 죽인 게 아니라 단지 내가 사랑한 김보은을 살린 겁니다. 어머니 다음으로 사랑한 보은이가 무참하게 짓밟히는 걸 알고도 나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느낄 때마다 진짜 죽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보은이의 의붓 아버지를 죽인 것이 아니라 내 사랑 보은이를 살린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보은이가 이제 더 이상 밤마다 그 짐승 같은 인간에게 짓밟히지 않아도 되니까요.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자, 그 당시에 두 사람의 변호를 맡았던 아까 제가 잠시 보여드렸던 그 남성분의 그 변호사의 인터뷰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많고 적은 것에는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형량은 자기들이 감수하고 징역을 살겠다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죽인 것은 잘못했지만은 어떻게 해서 했는가? 자기들로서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자신들은 자신의 죄를 알고 있었고 자신들이 저지른 죄를 달게 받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너무 가슴 아파. 자, 김진관 씨는 2심 재판 최후 진술 중에서, 아니다, 김보은 씨는 2심 재판 최후 진술 중에서 이렇게 말을 했대요. 실제로 이제까지 살아온 20년 세월보다 감옥에 갇혀 있었던 7개월, 지금이 가장 편안해요. 더 이상 밤새도록 짐승에게 시달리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이에요. 전 지금이 천국이에요. 감옥에 갇혀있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하고 편안하다고 말하는 그녀. 그 당시에 변호했던 이 변호사님의 영상을 한 번 더 봐요. 이분이 직접 이 얘기를 들은 거거든요.
항소심 재판에서 7개월 정도 수감 생활을 했었는데 7개월 교도소 생활이 너무나 편안했다. 그렇지 않으면 늘 성적 놀이개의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교도소 생활이 너무나 편안하고 행복했다.
자, 그들에게 징역 7년과 4년형이 내려진 1심 재판이 끝난 직후였던 1992년 가을. 그때만 해도 우리 사회에서 꽤 끝발 있는, 꽤 파워가 있었던 전국 대학생 대표자 협의회, 줄여서 전대협이라고 말할게요. 자, 이 전국 대학생 대표자 협의회가 주최한 한 집회에서 뜻밖의 인물이 무대에 오릅니다. 바로 중년의 아저씨와 아주머니였어요. 바로 김보은의 어머니와 김진관 씨의 아버지였습니다. 옥중에 있는 아들과 딸을 대신해서 이 전대협이 제정한 제1회 인권상을 받게 된 것이에요. 자, 아버지가 아들을 대신해 수상 소감을 밝히는 동안 김보은 씨의 어머니는 딸 생각에 눈물을 그치지 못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이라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자, 90년대 초반을 장식했었던 그 여성 잔혹사, 그 여성을 그런 강간 성폭력 피해자. 자, 이런 아픔 속에서 하나의 법을 만들게 됩니다. 바로 성폭력 범죄의 처벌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이 바로 그것이에요. 자, 1994년 1월에 제정이 됩니다. 그 후 몇 차례 개정돼서 오늘의 이른 법은 가족 또는 개인 간의 일탈 문제로 치부되어 온 이런 성범죄 문제에 대한 인식을 재정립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지. 어떻게 보면 이 사건이 엄청난 이슈였던 게 법으로까지 제정될 수 있었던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성폭력 범죄를 예방하고 또 그 피해자를 보호하며 성폭력 범죄의 처벌 및 그 절차에 관련된 특례를 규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현재 성폭력 피해자의 법. 자, 그녀와 그 남자는 말합니다. 그녀의 남자친구는 말합니다. 나는 사람을 죽인 게 아닙니다. 나는 짐승을 죽였습니다. 물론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사람이 엄청 큰 잘못을 했어도 그거를 자기가 죽음으로써 살인으로서 응징하는 건 옳은 방법이라고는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들의 마음이 정말 100% 이해되는 건 저뿐인가요? 죽어도 되는 사람은 없다곤 하지만 정말 과연 그 말이 맞는지 이 사건을 조사하면서 저는 참 딜레마에 많이 빠졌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그녀는 무죄인가요? 아니면 살인을 저지른 범죄자인가요? 자, 저는 그녀와 그 남자친구 김진관 씨와 김보은 씨가 아무 지금쯤 결혼을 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뤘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 두 분은 지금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실까요? 혹시나 그분들이 제 방송을 보게 된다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김보은 씨는 그 어떤 잘못도 하지 않았어요. 정말 말 그대로 피해자일 뿐이고 그 10년 이상이라는 긴 시간 동안 혼자 너무 힘들었을 텐데 지금 앞으로는 행복한 미래만이 기다리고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김진관 씨도 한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라고는 하지만 세상에 자신의 애인이 자신의 여자친구를 위해서 이럴 정도로까지 할 남자가 몇이나 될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살인을 했다는 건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김진관 씨한테는 그 선택밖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두 분이 같이 지내고 계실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두 분이 만약 지금 같이 계신다면 행복한 가정, 행복한 미래를 만끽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오늘 도쿄 K짱의 위험한 초대는 여기서 마칠게요. 자, 같이 환해주시고 같이 광분해주시고 같이 슬퍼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주 목요일 밤 12시 카카오티비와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또다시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